오! 과자다! 왜 대기실에서는 촬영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정수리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
어, 대본, 대본.
아까 있는 대기실이 제일 좋아.
저희를 위해 이렇게 싹
어, 이거 좋다. 오, 완전 잘 나와.
오, 완전 잘 나오는데? 어, 화질이 완전 좋아. 언니 위험해, 그래서.
나 위험해?
<laughs> 아니야, 빵이야.
나 지금 나 내 머리 위에 누가 짜장 뿌려놨어. 어, 잠깐만. 짜장 뿌려놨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붐의 혜인입니다. 하! 지금은 대기실 현장입니다.
좋아요.
라붐의 대기실 현장 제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유정, 여기는 지혜, 여기는 수인, 또 뒷모습은 소연입니다.
안녕.
저 둘은 서로를 찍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혜는 과자를 냄새를 맡고 있는 모습이고요. 거울을 보며 자기 상태를 체크하는 유정언의 모습이 있습니다. 저희는 늘 이렇게 대기실에서 각자의 일을 하곤 하죠. 갑자기 피곤하면 저렇게 하품을 하기도 한답니다. 양손을 펴며 기지개를 켭니다.
예.
머리
<laughs>
저 부었어요?
이만큼.
약간 붓기 빼는 법 알려줄게요. 여기 귀 밑에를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요. 아플 때까지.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갑자기 피곤하면 저렇게 하품을 하기도 양손을 펴며 기지개를 켭니다.
눌러줍니다.
예.
머리도 막 이렇게. 그리고 귀도 귀가 중요해요.
지금 머리 조심하세요.
라붐의 대기실이 궁금한가요, 여러분?
따라라라라.
딱히 막 그렇게 막 뭘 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쵸?
맞아요.
이런 건 하긴 하는데.
어, 야, 저러다 다치죠.
이렇게 하면 붓기가 빠져요. 아까보다 빠졌죠?
우리 아이돌리그 처음인가?
응.
네.
처음 나와.
떨리는데?
아이돌 리그 is first time. 자, 씨에프입니다. 준비하시고요.
먹었어요.
자, 카메라 롤, 롤, 롤. 자, 일 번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컷. 액션.
부드러워. 먹지도 않았는데.
까트, 까트, 까트.
어, 진정성이 없었어요.
조금 더 먹고 맛을 음미한 후에 자, 갈겠습니다. 자, 카메라 롤, 롤. 다 됐죠? 자, 슬레이트.
볼게요. 빛 반사 안 해주세요.
네.
전산반 이십삼 다시 일. 팔.
아.
음, 생각지도 못한 부드러움이야.
파란 하늘처럼.
칼로리는 반으로, 달콤함은 그대로.
까트, 까트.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붐 선배님과 함께 아이돌 리그를 하러 왔어요.
붐 선배님 너무 재밌어요.
맞아요.
기대돼요 오늘.
지금 여기에 누구 지금 화분 심은 거 아니죠?
저희 라디오도 같이 한 번 했었는데 너무너무 그때 반갑게 맞이해주시고 너무 편하게
지금 흙이 흙이 엄청나게 있는데.
맞아.
해서 그날을 잊지 못해.
너를 있잖아. 아이유 선배님 모창해야 되는데.
해봅시다. 레디, 액션.
나는요 오빠가.
옛날처럼 뭔가 이렇게 쫀득쫀득한 그런 아주 상큼 발랄한 목소리가 조금 어, 저리 가고 성숙한 목소리가 남았네요.
어, 그냥 아, 안 돼요 지금은.
아, 아니요, 감정이입을 나는 스무 살이다라고 생각해봐요.
지금 제가 자라서.
자, 나는 지금 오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정말.
나의 성대는 <laughs> 미안.
헐, 오 년 전이야?
나의 성대는 지금 쫀득쫀득하고 아주 건강하다. 매우 신선한 상태다. 레디, 액션.
아니야, 얼굴 아니야, 지금 아니야.
유, 하이.
표정 변화 너무 웃겼어.
자, 자, 나 오 년 전이고 정말 쫀득쫀득하다. 레디, 액션.
나는요 오빠가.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유, 아니 아니 아니야. 까뜨 까뜨.
지금 한 이 년 전밖에 안 돌아갔잖아요.
까뜨 까뜨.
삼 년 안.
이거 그럼 키를 낮춰야겠어요.
저기요, 저 카메라 앵글 무엇?
저기요.
앵글 무엇? 레디.
액션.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감기 조심하세요.
오.
아, 마지막이 조금.
오. 목소리는 좋았으나.
아, 마지막이 조금.
아, 목소리는 참 좋았는데 마지막에서 젤을 뿌리는 느낌이었어요.
마지막에 왜?
그 젤을 다시 걷는 것 같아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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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풍은 아니죠
조심하세요로 해요.
아, 그냥 소연 언니를 조심하세요.
아니죠. 여기서 감기 조심하세요 했는데.
<laughs>
아,
아우, 아우, 아우,
아, 아니 약간 어깨 결려서 한 것 같은데.
뭐야?
어, 어깨 걸, 어깨 결렸어요.
아, 그분은 여기 계세요, 여기.
와, 야 지금 방금 방금 북소리 났다.
방금, 방금.
방금 북소리 났어. 북치는 소리 났어.
여기, 여기 사물놀이, 사물놀이, 사물놀이.
진짜 장구 치는데 장구 치는 소리 났어.
옆에 장치.
아직 잊지 못.
이칭와 이치, 니, 삼, 시.
아, 이기지 못하고 아주 고민면 더 아.
이거 연습하게 된다. 연예인 가자, 연예인 가자.
아, 이기지 못하고 아주 달콤한 돌아.
아,
비슷하지?
고개 어디까지 나오는데? 고개가 어디까지 나와?
나도 같이 나왔어.
이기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고 아주 아, 지겠지 못하고 아주 달콤히 맴돌아.
어렵다.
이거예요, 여러분.
자, 어때요?
이거예요.
아주 달콤히 맴돌아.
저기요.
콩할 때 왜 콩 먹어요?
저기요.
라떼 여러분, 우리는 항상 라떼 체온을 느끼면서 함께 있는 것처럼 어, 지내고 있으니까 우리 옆에 있으나 없으나 항상 체온 같은 라떼 항상 감사하고 사랑해요.
언제나 선한 당신 생각.
안녕, 라떼.
아,
이따 봐요. 안녕.
소나트.
라떼 사랑해. 라떼 안녕. 음, 항상 우리 어, 무슨 일이 있어도 어, 라붐 옆에서 자리를 지켜줘서 그게 가장 고마운 것 같아요. 사랑해요. 왜 웃어?
라떼 안녕하세요. 라붐 지엔입니다. 저희 아이돌 리그 재밌게 찍어갈 테니까 나오면 많이 봐줘요. 안녕, 소나.
내가 누구게?
야, 라떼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봤어요.
왜요?
라떼 여러분들을 항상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언제나 감사하고 이렇게 항상 옆에 있어주듯 저희도 항상 옆에 있어줄게요. 우리 이렇게 착 붙어있자.
어우, 준비 잘했네요.
들었어요.
자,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어, 메뚜기, 메뚜기. 메뚜기 아니에요?
내가 누구의 소리나?
메뚜기 같은데? 메뚜기 아니에요?
아, 웃겨.
사마귀? 사마귀?
아, 진지하게. 아, 눈물 좀 닦고. 어, 라떼 여러분 안녕. 아이돌 리그 재밌게 찍고 갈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어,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사랑해요.
초코처럼 달콤한 라떼.
우와, 노잼. 저기요, 팔 아파요.
네, 사랑합니다. 안녕.